유튜브 많이 구독해주세요.
보셨나요?
베지마이트요?
네.
처음 들어봤어요. 아, 잼 같은 건가?
네.
오스트레일리아? 봐도 모르겠네요.
호수.
궁금하네요. 색깔도 노란색으로 돼 있고. 그냥 맛이 없을 것 같아요. 색깔부터가 벌써 뭔가 영양제 같기도 하고 그냥 맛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. <laughs> 뭔가 이거 뭐야? 아, 어떡해. 뭔가 쩔은 그런 짠내도 나면서 하여튼 쩐내 약간 발효된 것 같기도 하고 독하네요. 맛은 어떨지 조금만 <laughs> 먹어봐요. 냄새랑 비슷하네요. 짜고 엄청 짜고 아, 이게 무슨 맛이야? 어우, 맛이 없어요. 엄청 짜고 엄청 짜요. 맛이 없어요. 버터가 오히려 탐나네요. <laughs> 버터를 좀 많이 바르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묻히는 것 같아요. 그냥 짭짤한 맛 정도? 이렇게 먹으면 이 자체 맛이 별로 안 나고 그냥 버터에 묻혀서 나쁘지 않네요. <laughs> 이렇게 조금만 바르면 좀 맛을 좀 풍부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. 짭짤하게. 많이 바른 것 같아. 그러니까 입맛을 되게 돋궈주긴 하는데 그렇게 즐겨 먹고 싶지도 않고 굳이 이걸 살짝 발라서 먹고 싶진 않네요. 일부러 먹진 않을 것 같아요. 쪼개졌어. 너무 많이 발랐어.
육포에 찍어 먹으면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게 워낙에 자체 맛이 강하니까 육포 자체가 짭짜름하고 간이 배어 있어서 이걸 찍어 먹어도 맛이 그냥 융화가 되는 것 같아요. 나쁘지 않네요, 이거는. 아까 빵이랑 먹었을 때는 좀 빵이나 버터가 맛이 강하지 않아서 이게 확 강하게 느껴졌는데 육포는 이게 간이 배어 있으니까 이렇게 섞어서 먹으면 괜찮네요. 육포랑 먹었을 때가 제일 그나마 다른 맛에 묻혀서 먹으면 그냥 그런 대로 괜찮고요. 치즈에다가 먹었을 때는 좀 최악이었어요. 너무 치즈도 이상해지고 이것도 너무 맛이 강하게 느껴지고, 그리고 빵에 버터랑 발랐을 때는 또 버터를 좀 많이 발랐더니 그런 대로 약간 짠맛을 좀 이렇게 강조시켜주는 그런 역할? 막 못 먹을 정도는 아닌데 그렇다고 찾아서 먹지는 않을 것 같은 그런 맛인 것 같아요.
돈을 주고 사진 사기는
네. 그냥 어디 뷔페 같은 데 가서 있으면 뭐 맛은 볼 수 있겠는데 내가 이거를 막 마트 가서 찾아서 막 구매를 해서 먹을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.
선물 받으면.
선물 받으면 안 먹을 것 같아요. 이 정도 용량을 만약에 받으면 <laughs> 안 먹을 것 같아요.